형사소송법 OX. 긴급 체포 후 구속영장의 청구 기간은 긴급 체포한 시간부터 기산합니다. 정답은 O입니다. 긴급 체포의 요건 세 가지는 범죄의 중대성, 체포의 필요성, 체포의 긴급성입니다. 정답은 O입니다. 간이 공판 절차의 요건은 소송 절차의 절차면이 실체면에 영향을 주는 경우입니다. 정답은 X입니다. 간이 공판 절차의 요건은 소송 절차의 실체면이 절차면에 영향을 주는 경우입니다. 검사가 불기소 처분을 한 경우에도 수사를 재개할 수 있습니다. 정답은 O입니다. 법관의 임면, 사법사무의 분배는 소송행위입니다. 정답은 X입니다. 소송행위는 소송 절차를 형성하는 행위로서 그 효과가 소송법에 의하여 규율되는 행위이므로 소송에 관계되는 행위이더라도 법관의 임면, 사법사무의 분배 등 소송 절차 그 자체를 형성하지 않는 행위는 소송행위가 아닙니다. 검사의 불기소 처분에 대하여는 행정소송을 제기할 수 없습니다. 정답은 O입니다. 검사가 고발 사건을 불기소 처분하면 고발인에게 그 취지를 서면으로 통지해 주어야 합니다. 정답은 O입니다.
공판 준비 또는 공판 기일에서 피고인에게 유리한 증언을 한 증인을 검사가 증언 내용을 추궁하여 일방적으로 번복시켜서 작성한 진술 조서는 증거 능력이 없습니다. 단 피고인의 동의가 있으면 가능합니다. 정답은 O입니다. 혐의 없음의 불기소 처분은 검사의 수사 종결 처분입니다. 정답은 O입니다. 타관 송치는 검사의 수사 종결 처분입니다. 정답은 O입니다. 형사소송법에도 소급효 금지의 원칙이 적용됩니다. 정답은 X입니다. 형사소송법은 형법과 달리 소급효 금지의 원칙이 적용되지 않으며 신법을 적용할 것인가 구법을 적용할 것인가는 입법 정책상의 문제입니다. 검찰총장과 검사장 또는 지청장은 소속 검사의 직무 중 그 권한에 속하는 직무의 일부를 소속 검사로 하여금 처리하게 할 수 있는데 이를 직무승계권이라 합니다. 정답은 X입니다. 검찰총장과 검사장 또는 지청장은 소속 검사의 직무 중 그 권한에 속하는 직무의 일부를 소속 검사로 하여금 처리하게 할 수 있는데 이를 직무위임권이라 합니다. 재판의 집행에 관한 검사의 처분에 불복이 있는 때에는 준항고의 방법에 의하여야 합니다. 정답은 X입니다.
재판의 집행을 받은 자 또는 그 법정 대리인이나 배우자는 집행에 관한 검사의 처분이 부당함을 이유로 재판을 선고한 법원에 이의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판례는 공소 제기 후에 피고인 신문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정답은 X입니다. 공소 제기 후에 수사기관이 공소 사실에 관하여 피고인을 신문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다수설은 수사기관은 공소 제기 후에는 제1회 공판기일 전후를 불문하고 피고인을 신문할 수 없다고 보나 판례는 긍정설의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징역 금고 또는 구류의 선고를 받은 자가 심신장애로 의사능력이 없는 상태에 있는 때는 자유형의 집행정지 중 임의적 집행정지에 해당합니다. 정답은 X입니다. 필요적 집행정지에 해당하는 사유입니다. 대통령령으로 형사소송에 관한 절차를 정할 수 있습니다. 정답은 X입니다. 형사 절차는 법률에 의하여 규정될 것을 요하므로 대통령령으로는 형사소송에 관한 절차를 규정할 수 없습니다. 방청권의 발행과 소지품 검사는 재판장의 협의 소송 지휘권입니다. 정답은 X입니다. 방청권의 발행과 소지품 검사는 법정 경찰권에 해당합니다. 법정 경찰권은 사건의 실질적 심리와 직접 관계되지 않는다는 점에서 소송 지휘권과 구별됩니다.
검사는 직권으로 공소의 제기 및 취소뿐만 아니라 공소장 변경을 할 수 있습니다. 정답은 X입니다. 공소장 변경은 법원의 허가를 얻어야 합니다. 재심을 관할하는 법원은 제1심 관할 법원입니다. 정답은 X입니다. 재심의 청구는 원판결의 법원이 관할합니다.